새콤하면서도 달콤한 맛의 과일, 씨앗까지 함께 먹는 속이 초록색인 과일 바로 키위인데요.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재배되는 키위 참다래를 소개할까 합니다. 참다래는 1970년대부터 우리나라에서 재배되기 시작했는데요. 제주도나 남쪽 지방을 넘어서서 최근엔 강원도에서 재배되면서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참다래는 새콤달콤한 맛뿐 아니라 영양까지 주목할 만한데요. 비타민C가 사과의 20배, 귤의 5배나 들어있다고 하고요. 비타민 E는 사과의 6배, 식이섬유소는 바나나의 5배에 해당할 만큼 영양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참다래를 한 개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을 모두 섭취할 수 있어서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아주 좋다고 하는데요. 고기와 함께 섭취하기에도 그만이라고 합니다. 단백질 분해 효소가 함유돼 있어서 고기를 양념할 때 참다래 하나를 갈아서 넣으면 두툼하고 질긴 고기도 야들야들 부드럽게 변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주말에는 참다래로 감기도 예방하시고 면역력도 강화해보면 어떨까요? 이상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